위하여 경례.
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잘 찍으셨나요? 네, 계속해서 김정환 구청장님 어디 계세요? 네. 네, 사진까지 잘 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
오늘은 인천 수협장이 아니라 영종뉴스의 자문위원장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인천 수협에서 어, 한 스물다섯 명의 지점장, 은행 지점장님들과 또 간부 직원, 뭐 소래, 연안부들 거기 책임지는 총무님들 오셨습니다.
우측으로 보시고 왼쪽으로 오셨습니다.
제가 아직 초보일 텐데 사실은 이렇게까지 많이 모이고 말씀을 나눌 줄 몰라.
아, 정말 와서 깜짝 놀랐는데요. 이렇게 아, 귀하신 분들이 한 자리에 모이기가 쉽지 않은데 과연 영종 뉴스고 과연 어, 오경원 대표님이라고 이렇게 생각을
배준영. 국회의원 배준영 드림. 네, 축하드립니다. 배준영 드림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대한뉴스. 그렇죠? 오늘 그 영종 뉴스를 축하해주기 위해서
우리 차영길 위원장님. 참, 진짜 아주
창간 이래 영종뉴스는 영종 지역의 독자들에게 정확하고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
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행정사회가 여덟 개 협회가 있다가
어, 영종뉴스 창립 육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
손하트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종도 더 유펜 리조트와 여의도 더 커머셜 호텔의 대표
뉴스 창간 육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베트남에서 대한타임즈를 운영하고 있는
사돈 국가인 베트남 우호에도 큰 교량 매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우리 영종뉴스 팀!